안녕하세요. 청춘재테크TV입니다. 요즘 월급 외 부수익에 관심들이 많으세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해외 구매 대행, 전자책, 블로그 이런 다양한 강의들이 있는데요. 이걸 보면 이것도 해야 할 것 같고 저걸 보면 저것도 해야 할 것 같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은 분들에게 제가 구축한 파이프라인을 소개해드리고 직장인으로서 어떻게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8시부터 6시까지 근무를 하고 평일에 한두 번은 더 늦게까지 야근도 하는 직장인데요. 이런 저도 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분명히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우리가 왜 월급 외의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하는지부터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파이프라인 우화라는 책 읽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읽지는 못해도 들어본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파이프라인은 물이 나오는 관을 이야기하는데 이 관이 한 개인가 아니면 여러 개인가에 따라서 나의 재정적 상태가 달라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장인 분들이라면 아마 대부분 딱 한 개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계실 거예요. 그건 바로 월급이죠. 그런데 이 파이프라인은 영원히 지속되는 파이프라인이 아니라 언젠가는 끝이 있는 파이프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월급이라는 파이프라인을 기반으로 다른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나가야 하는 것이고요. 단 하나의 파이프라인만 가지고 있다면 그것만큼 위험한 건 없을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책에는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요. 파이프라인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파이프라인이 하나면 생명선도 하나뿐이다. 대부분이 근로소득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애초부터 사업소득으로 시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근로소득이든 사업소득이든 무엇이든 처음엔 나의 노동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작은 비슷하지만 파이프라인 구축을 위해 노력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치는 달라지게 됩니다. 누군가는 언젠간 노동소득을 벗어나게 되고 또 다른 누군가는 노동소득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늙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러분들에게 최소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의 소득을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직장도 사업도 부동산도 주식도 다 좋습니다. 어느 하나에만 의지하는 것만 경계하신다면 아마 파이프라인 구축하는 데 있어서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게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가진 첫 번째 파이프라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부동산인데요. 부동산은 시세 상승을 노리는 시세 차익형과 매달 들어오는 월세인 수익형으로 나뉩니다. 저는 처음에는 시세 차익형으로 시작을 했고 지금은 수익형까지 같이 보유를 한 상태입니다. 직장인들이 사실 가장 하기 쉬운 파이프라인이 바로 부동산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이 부동산 한 채를 사기 위한 공부는 많이 필요하지만 일단 사두면 내가 일하지 않는 동안에도 나 대신 일을 해주는 아주 좋은 자산입니다. 물론 지금처럼 부동산이 하락하는 시기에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공감을 하지 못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지금처럼 집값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도 저는 아직도 수익을 본 상태입니다. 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시세보다 굉장히 싸게 샀기 때문인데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집값이 한참 오를 때는 오르는 집값을 보면서 집값 떨어져만 봐라. 내가 당장 살 텐데. 1, 2년 전 집값으로 돌아가면 바로 살 텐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런데 사람의 심리란 참 재미있습니다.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를 때는 너무나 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가 그렇게 원하는 순간이 와서 집값이 1, 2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부동산도 한번 사본 사람이 계속 사듯이 한 번도 사지 못한 사람은 집값이 오를 때는 비싸서 못 사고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사지 못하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직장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재테크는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가진 자산들 중에서 가장 많이 저에게 월급 외 부수익을 가져다 주는 곳이 부동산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이라면 꼭 부동산을 공부해 보시고 나에게 맞는 월급 외 부수입의 수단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월급의 파이프라인은 재능 판매입니다. 요즘 크몽이나 탈잉 같은 사이트들을 많이들 아실 거예요. 여기 보면 각자 자기가 가진 재능을 누군가에게 판매를 하는 것인데요. 저는 이 사이트들을 통해서 저의 재능을 판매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난 잘하는 게 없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내가 살아온 과정들 중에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남들은 굉장히 특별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전공자도 아니면서 금융권에 한 번에 취업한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들을 토대로 여러 가지 재능들을 상품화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처음에 상품을 업로드했을 때는 이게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기 때문에 나와 비슷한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의 가격을 보고 그거보다는 저렴하게 책정을 한 후에 어느 정도 후기가 쌓이고 나면 가격을 점점 올리는 방식으로 해서 월급 외 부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월급 외에 100만 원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만 하지 마시고 한두 개라도 실행을 해보신다면 10만 원, 20만 원 그것들이 쌓여서 100만 원의 수익까지 도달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크몽이나 탈잉 같은 사이트에 가셔서 각 카테고리별로 난 어떤 걸 팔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시고 작은 재능이라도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상품을 기획하고 업로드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저의 월급 외 파이프라인은 블로그입니다. 저는 블로그를 10년 전부터 시작해 오면서 처음에는 이 블로그로 체험단이라든지 혹은 물품을 제공받는 대가로 후기를 올린다든지 이런 수단으로 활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그 후에는 애드포스트 수익, 그리고 퍼스널 브랜딩 목적, 여러 가지 수단으로 블로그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하면 글을 쓰는 대가로 그 밑에 광고 배너가 달리고 그 배너를 클릭한 사람의 숫자에 따라서 광고료가 지급이 되는데요. 이 애드포스트 수익은 방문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질 수 있는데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거창한 수입을 기대하고 하시기보다는 글을 쓰면서 나의 글쓰기 실력도 향상시키고 내가 아는 지식을 한 번 더 전달한다 라는 마인드로 접근을 해보시면 이 애드포스트 수익은 나의 본질 외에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저 역시도 그래서 꾸준히 블로그를 해오고 있고요. 사실 제가 지금 방금 소개해드린 재능 판매나 블로그 같은 경우는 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해서 손해볼 게 전혀 없는 거라 안 할 이유가 없겠죠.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 시간도 들이지 않고 돈을 벌겠다라는 생각은 아무것도 안 하고 돈이 떨어지길 바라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 파이프라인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이 두 가지는 비정기적인 것이라 이렇게 블로그를 열심히 하다 보면 책을 쓰게 되는 경우도 생기고요. 책을 쓰게 되면 인세를 받게 되고 원고료, 강의료도 받게 되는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부동산, 재능 판매, 블로그 세 가지 월급 외 파이프라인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난 후에 에이, 다 아는 내용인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다 아는 내용인데 왜 아직까지 실천을 하지 않으시나요? 아무리 책을 백날 읽어도 변화가 없는 이유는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지식이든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체화시키고 실제 내 삶에 적용하고 행동을 해야만 달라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 바로 컴퓨터를 키셔서 블로그를 개설한다든지 크몽이나 탈잉 사이트에 가셔서 내가 할 수 있는 부업을 알아본다든지 이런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셔서 그냥 유튜브만 보면서 자기 위안에 만족하지 마시고 실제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행동들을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